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46절 말씀입니다. <coughs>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시더라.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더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 말씀은 지난번 4월 6일 대예배 때 살펴본 마가복음 14장의 겟세마네 기도의 내용과 거의 동일한 내용의 본문입니다. 지난 대예배 설교 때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를 중심으로 우리가 자세히 말씀을 나누었다면, 오늘은 고난주간 넷째 날을 맞이하여서 제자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 사역을 앞두시고 마음이 너무나 어렵고 힘드셔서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도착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중에서 야고보와 베드로, 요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따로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총 3번을 기도하셨습니다. 대충 기도한 것이 아니라 땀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3번 모두 뜨겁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십니다. 본문 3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아멘. 어떤 부탁을 하셨는가 하면 깨어 있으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깨어 있으라는 것은 단순히 잠을 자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깨어서 기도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겟세마네의 기도를 똑같이 기록한 누가복음 22장에 가면 그것이 더 확실해집니다. 거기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처음부터 기도하라고 부탁하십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내용을 종합해 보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부탁하셨는가 하면 자지 말고 깨어서 계속 기도할 것을 부탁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제자들에게 깨어서 기도할 것을 부탁하셨을까요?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에는 없지만 누가복음에 가면 그 이유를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0절 말씀입니다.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여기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26장 41절에서도 그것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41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밤에는 무리인데 육신이 약하도다.
아멘. 따라서 정리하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기도하라고 하신 것은 기도하지 않으면 유혹과 시험에 빠지기 때문인 것이고, 그래서 잠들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기도가 끝나면 예수님은 이제 로마 군인들에게 잡히실 것이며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실 것입니다. 그때부터 제자들은 큰 유혹과 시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아, 내가 예수 믿은 것이 고작 이런 것이었나? 아니, 내가 지금 동안 3년 동안 따라다닌 스승님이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수 있는가? 이런 예수를 믿을 바에는 도망을 가는 것이 차라리 낫지 않을까?
예수 믿는 거 이제 그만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심각한 유혹과 시험에 빠질 것이 불보듯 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앞으로 당할 유혹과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깨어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의 믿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또 앞으로 다가올 시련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마주할 공포와 혼란, 죄책감, 그리고 무엇보다 믿음을 저버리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탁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깨어서 기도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이 오히려 잠이 들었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매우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셨는데, 제자들은 자신의 스승이 매우 괴롭고 힘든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제자들의 예수님의 아픔과 고통을 위해 같이 기도하지 않고 오히려 잠을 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제자들이 이렇게 잠이 들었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오늘 41절에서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마음에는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도다. 마음으로는 깨어 기도하기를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럼 육신이 약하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몸이 허약하다는 말일까요? 아니면 피곤해서 그렇다는 말일까요? 물론 제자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분주하게 움직여서 피곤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예수님께서 육신이 약하다고 말씀하신 것은 단순히 몸이 약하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에 나오는 육신이라는 헬라어가 사르크스라는 헬라어인데 어떠한 뜻인가 하면 여전히 죄의 본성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의 몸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육신이라는 단어가 대부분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예를 들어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가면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여기 보면 바울이 자신의 몸을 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나의 신체적인 몸을 자해하며 친다는 뜻이 아니라 여전히 제 본성을 따라가고자 하는 나의 본성을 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육신이 약하다고 하신 것은 단순히 근육의 힘이 약하고 체력이 부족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따르고자 하는 그런 영적 힘이 부족한 모습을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제자들이 기도하지 못하고 잠든 이유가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은 가졌지만 죄된 본성에 눌러서 기도하지 못하고 자고 쉬는 것을 선택하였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육신적인 약함은 제자들에게만 있는 약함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모두가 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옛사람이 십자가에 죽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만 그럼에도 우리 안에 여전히 무엇이 남아있는가 하면 육신, 즉 죄의 본성이 남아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그 순간부터 평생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만 하다가 천국 가는 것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생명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까지 우리 안에 있는 육신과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 가면 바울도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절부터 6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절씩 앞에 보시면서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절 읽겠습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라 안전하라 할 그때에 무신한 자들에게 세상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이게 여기 보시면 바울이 우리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밤이나 어둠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빛의 자녀들이며 낮에 속한 자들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다른 사람들처럼 잠들지 말고 깨어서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인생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나의 죄된 본성과 늘 싸우면서 깨어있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진짜로 심각한 문제는 무엇인가? 싸울 생각은 안 하고 또 싸울 의지도 없고 그냥 다 포기하고 아예 영적으로 쿨쿨 잠을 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서 뜨겁게 회개해야 될 기도의 내용입니다. 물론 우리는 완벽하지 않고 신앙생활 하면서도 때로는 실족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제가 회개하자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았을 때 우리가 아예 싸울 의욕도 없고 그저 제자들과 같이 잠만 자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예수님, 저는 피곤함 때문에 깨어있기가 힘듭니다. 좀 이해해 주십시오. 예수님, 저는 시간이 없어서 좀 자야 되겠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그렇게 변명만 하지 말고 솔직하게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보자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시험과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을 잘 알고 있고 또한 늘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고 싶지만 때로는 나도 모르게 다 내려놓고 약한 육신에 압도당하여 영적으로 잠들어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 오늘 말씀을 기도에만 연관시키지 말고 더 넓게 확대해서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우리가 정말로 연약한 육체를 이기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 깨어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서 늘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며 살고자 애를 쓰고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연약함에 지배당해서 예수 믿는 자처럼 사는 것을 아예 뒤로 접어두고 깊은 잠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 40절 말씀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이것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한 시간이라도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한 시간이라도 깨어있기 힘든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만약 우리가 죄된 나의 본성에 지배당하여 한 시간도 제대로 깨어있지 못하고 잠만 잘 수밖에 없는, 도저히 어쩔 수 없는 그런 영적인 상태에 있다면 오늘 이 고난주간 이날에 다시 한번 뜨겁게 회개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잠에서 깨어나 주님 기뻐하시는 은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유혹과 시험 가운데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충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뜨겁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정말로 유혹과 시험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잠만 자고 있다면 어떻게 이것들을 능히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다시 한번 시험과 유혹에서 이길 수 있도록 영적인 힘을 달라고 뜨겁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충만의 삶을 다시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게 하시고 시험과 유혹에서 이길 수 있는 새로운 힘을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신앙생활이 지금까지 잠들어 있었다면 오늘 이 시간 나의 부족한 부분들을 빠짐없이 뜨겁게 회개하는 시간을 가지기 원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다시 깨끗게 하시고 영적으로 깨어나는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한일교회 성도들이 이번 고난주간 때 잠에서 깨어나 믿음 안에서 다시 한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생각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반주해 주시고요. 네, 영적인 잠에 빠져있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첫 번째로 기도하겠습니다. 시험과 유혹 앞에 기도하지 않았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연약함에 지배당해 예수 믿는 자처럼 살지 못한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고 형식적으로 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의 영적인 잠에 빠져있는 죄를 놓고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 예수님
나 저희
두 번째로 우리 말씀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깨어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항상 깨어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험과 유혹에서 이길 수 있는 영적인 힘과 은혜를 다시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과 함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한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깨어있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 기도는 늘 깨어있습니다.
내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영적 나태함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깊은 영적 잠에 빠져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주님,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나라는 주님의 책망에 나의 가슴을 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영적인 힘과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